안녕하세요. 네. 어, 잠시만. 안녕하세요. 네. 왜 은근슬쩍인가요? 네, 그냥 한번 켜봤어요. 오랜만에 좀 일찍 방송해보려고 맨날 늦은 시간에 한 것 같아서. 네. 음. 와, 흥하, 안녕하세요. 네. 음. 오늘은 이른 방송이네요. 네, 맞아요. 좀 맨날 늦게 해가지고 좀 일찍 해보고 싶어서. 어. 자, 아이고, 이제 이른 시간에 퇴근들 다 하시고. 오늘 무슨 요일이지? 오늘 화요일인가요? 음, 오늘 날씨 좋던, 좋던데. 예. 저녁 드셨나요? 예, 밥 먹고 합니다. 예. 자, <laughs> 퇴근하자마자 기가 막히게 방송 시작이네요. 예. 아직 일하시는 분들 계시고. 음. 아이고. 하하. 어, 생방송 처음 보는 분들 계세요? 네. 제 방송 맨날 아이작만 하는, 네, 맨날 아이작, 바인딩 오브 아이작, 아이작의 구속만 하는 방송입니다. 예. 똥손, 게임 똥손 방송. 음. 저도 저녁 먹었고요. 어. 자, <laughs> 밖에 안 나가서 날씨를 몰랐어요. 오늘 날씨 완전 좋던데. 그래서 오늘 패딩 입고 나가려다가 그냥 코트 같은 거 입고 나갔어요. 음. 맨투맨 하나에다가 그냥 코드, 아니, 코드랜다. 코트 입고 나가도 아, 오늘 안 춥더라고. 음. <laughs> 자, 디펑스 콘서트 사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예. <laughs> 콘서트 못 가게. <laughs> 다음에 오세요, 그러면. 음. 자, 음. 은근슬쩍 방송 보는 사람도 많고 아직 일하시는 분들 많은가 보네. 예. <laughs> 아하. 어, 오늘 추우신 분들이 있었구나. 어. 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준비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게임 해볼까, 게임. 음. 어, 어. 오케이. 여러분 또 이작이라 해요. 또 이작. 어. 우리의 아이작. 나의 아이작.
아니 이제는 여러분 이거 스택 열 개 마이너스 이십 보이시죠? 케미 촉. 응. 하. <coughs> 연습을 좀 해봤는데 역시 똑같아. 하나 안 하나 똑같아 연습. <laughs> 똑같아 하나 하나. 아이씨. 자, 음, 그냥 하려고 이제. 아니 뭐 어차피 황, 황금방 좋은 거 찾아도 똑같아 이제. 똑같은 거 같아서. 응? 응. 그냥 황금방 저주만 없으면 그냥 바로 하려고 이제. 아니 잠깐만, 이게 왜 이게 돌이 가려져 있어가지고. 네, 어, 진정하자, 진정하자. 자, 네, 오늘 켜낭 아니에요 여러분. 네, 켜낭 이제 진짜 끔찍하다 진짜. 응? 아니, 응. 자, 가겠습니다. 켜낭 해주세요. 아니, 켜낭 언제 하고 있어요 또. 나중에 뭐 내기를 해야지. 내기 내기. 이 불꽃은 공격을 하기 때문에 없애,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 음. <laughs> 자, 한 대밖에 안 맞았네 그래도. 어, 바로 왕방이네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어려운 것 같지? 몬스터의 수준이 좀 높네 생각보다. 시작인데. 음. 이 똥녀석들아, 얘네들은 똥입니다. 똥파밍도 좀 해주고. 또 켜낭 내, 그러니까 이, 이 잠깐만. 근데 너무 내기? 아, 내기? 사실 내기를 좀 해야 되나? 근데 하드 모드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하드 모드로 여태까지 깬 확률이 너무 적어요. 한 이십 판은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방송으로는 한 이십 판 한 것 같은데, 아, 켜낭 빼고, 어, 켠김면까지 빼고 하드 모드로는, 에? 깨는 게 너무 힘들어서 내기 자체가 좀 힘들고, 노멀 모드, 노멀 모드로 예를 들어서 뭐, 어, 밸런스를 잘 잡아야지. 노멀 모드로 뭐 세 판 안에 깨기? 뭐 이런 거? 음. 세 판 안에 깬다 못 깬다. 아, 다리 떨지 말라고? 다리 떠는지 어떻게 알았어요? 화면에 이거 얼굴밖에 안 나오는데? 몸이 흔들려서? <laughs> 아, 변명이라니. <laughs> 이제 말 조심한대. <laughs> 노말 켠왕, 켠왕, 켠왕 연속 두 번 하기? 아, 그러니까 내 말은 이거죠. 켠왕 했을 때, 아니, 그러니까 내기를 여러분들이랑 하는데, 어, 예를 들어서 벌칙이 하드모드 평기명까지. 내 벌칙은 내가, 내가 많이 지면. 근데 내가 이기면은 여러분들 뭐 해주실 거예요? <laughs> 유튜브랑 트위치 구독 눌러주기. 트위치는 팔로우죠? 팔로우. 그러니까 양심이지, 양심상. 어. 에? 양심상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고 트위치 팔로우 해주기. 어? 어때요? 유튜브 하는 사람은 트위치 가서 팔로우 해주고, 트위치 하는 사람은 유튜브 와서 어, 구독 눌러주고 좋아요 눌러주고, 어? 이런 식으로 뭐 내, 제가 여러분께 뭘 바라겠어요. <laughs> 응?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예, 실패하면 실 <laughs> 그건 맨날 하고 있는 건데 가족도 계시다. <laughs> 아, 두둑. 그러니까 양심상 이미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제 뭐 내가 좋아요 안 누른 동영상이 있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양심상에 양심, 양심상 내가 솔직히 안 했다라든가 아니면 뭐 그렇게 뭐 이런 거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요? 음. 어, 뭐 그런 계정 한 다섯 개 팠대. 잠깐, 이거 너무 밸런스가 안 맞나? <laughs> 아, 동영상 다 눌렀어요? 대단하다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이 작은 한 명한테 그렇게 큰 관심을 가져주셔서. 어. <laughs> 아니, 부계정 파는 거 이런 거는 너무 좀 그렇고. 예. 음. <laughs> 예. 뭐 그런 거. 음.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지면은 뭐 저기 뭐야. 어, 오늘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참. 어. 흥학사 영상 홍보하기. 이게 양심 홍보지. 어. 아, 유튜브 계정을 늘릴 수가 있구나. 그러니까 채널을, 자기 채널을 늘릴 수가 있지. 맞아. 같은 게, 한 계정으로 채널을 여러 개 팔 수가 있어. 어, 어. <laughs> 음, 음. 어, 보헤미안 랩소디 이 차 뛰고 왔어요. 어. 아, 역시 보헤미안 랩소디 저도 두 번 봤거든요. 시사회를 한 번 보고. 와, 하나는 스크린 X로 봤는데 진짜 저는 모르고 봤는데 와, 대박. 그건 스크린 X로 봐야 돼요. 예. 실패하면 솔로콘 하기. 여러분, 그 밸런스가 너무 안 맞아요. <laughs> 무슨 솔로 콘서트야. <laughs> 안 되고. 음. 아무, 아무튼 뭐 벌칙은 예를 들어서 뭐 켠김의 왕까지, 아이작 켠김의 왕까지, 뭐 하드모드 켠김의 왕까지 하기, 뭐 이런 거. 음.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내기 내용을 뭘로 할 것인가. 노멀 모드로 해서 깨는데, 예를 들어서 규칙이 있어야겠지? 뭐 세 판 안에 깨는데 그 세 판을 무작위로 막 하는 게 아니라 한 시간, 한 판당 한 시간 안에 깨기. 뭐 이렇게. 음. 실패하면 게스트 부리기? <laughs> 아, 켜낭. <laughs> 켜낭. 근데 하드 모드 켜낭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여러분. 실패한 멤버들 합동방송? 아, 이거는 어차피 디펑스 채널 따로 있어서 그렇게 하면 그냥 디펑스 채널 컨텐츠라 흑역사로 하면 안 돼요. 응. 제 기준엔. <laughs> 아, 공포게임하기? <laughs> 아, 공포게임하기 괜찮다. 아, 공포게임? 음. 일단 밸런스를 보기 위해 여러분 오늘 일단 안 할 거고, 음. 노멀 모드로 한번 해볼까요? 노멀 모드? 음. 황금방 없이 하기 이런 게 어딨어. <laughs> 응? 공포게임? 저 지금 노멀 모드로 하는 거 맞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어. 지금 이제 게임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어. 아니, 게임에 그 게임 플레이 자체에 제약을 두는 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잠깐만, 화면 모니터가. 음. 예를 들어서 뭐 저런 걸 해야지. <laughs> 그러니까 내, 오, 테크. 테크 X! 응. <laughs> 공포 게임 하면 시청자 고막 깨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음. 아, 이거 내기 할 때 이렇게 아이템 나와주면 그냥 이기는 건데. 이게 아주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응. 아, 밸런스를 어떻게 잘 맞춰야 될까? 어, 머독이, 머독이라는 유튜버 분 계세요. 스트리머? 스트리머라고 하는 게 맞죠? 어. 그분은 이렇게 하던데, 하드 모드를 내기 할 때 항상 하드 모드를 하시는데, 저기 뭐야, 어, 그 restart R 눌러가지고 이렇게 게임 다시 시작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총 세 번밖에 못해. 예. 그리고 황금방 처음에 보고 시작하는데 이제 저주 맵이 아닐 경우에 시작 인정. 어. 뭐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깨느냐 못 깨느냐 이거지. 만약에 restart를 총 그러니까 세 번밖에 못 하는 거예요. 어. <laughs> 이거 브이알 썼대. <laughs> 음.
아이작 자체의 제약은 별로인 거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이거 그렇게 하면 너무, 어, 이게 너무 운빨 게임인데. 아! 네. 안 돼요. 짝수축만 그 가기 너무 어려워, 여러분. 그거는 게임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아! 이거 보세요, 여러분. 저 엄청 못하잖아요. 지금 hard, hard mode 아닌데도 지금 엄청 못해, 나 지금. 음. 아, 뭐야? 블라인드네? 어? 어? 관통? 아니, 원래 관통인데. 아. 음. 따라. 일단 하, 노멀 모드 하, 하는 거 한번 봐보세요. 어, 밸런스가 어떻게 하는 게 맞, 맞는 것 같은지. 일 층만 한 것만 없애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게 하면은 너무 힘들어져. 응. 음.
Bombs are key.
<laughs> 어! 여러분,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제 없어도 이길 것 같다고요? <laughs> 동의하십니까? 모두들? 어, 잠깐만, 이거 나중에 먹어요. 음, 이렇게 되면 희생방? 희생방을 가서. 근데 이 노멀 모드를 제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하는 게 밸런스가 맞을지. 지금 저도 노멀 모드 지금 진짜 오랜만에 하거든요. 어. 일단 게임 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걸로 천천히. 오늘 할 거 아니니까 급한 거 아니고요. 저희 재밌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laughs> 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일단 아이템 너무 잘 나왔어. Damage up. Nice. 이렇게 잘 나온다고? 히? 아, 뭐야. 아. 아! 자, 일단 본 거니까. 어. 자, 이제 자, 오늘 아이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노멀 모드로 해가지고, 어, <laughs> 오늘 노멀 모드로 한번 해가지고 한번 제 수준이 어떤지를 평가 한번 한번 해보려고요. 어. 자, 일단은 뭐 바로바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수준을 제가 지-, 이제는 제가 진짜 처음에 아이작 할 때는, 어, 아이, 노멀 모드를 해도 아주 쩔-, 쩔쩔 맸었었는데, 어, 어느 순간, 어, 괜찮아진 줄 알고 하드 모드를 계속 하고 있었어요. 어. 음, 무슨 일이야? <laughs> 음.
이게 여러분 이걸 해도, 해도 못 깰 수도 있, 노멀로 해도 못 깰 수도 있어요, 여러분. 꾸준히 노멀만 해볼 걸 그랬다. 어, 그래도 컨트롤이, 야씨! 어. 이상한 거 보내지 마라 자꾸. 아니! 아니? 아! 어! 어... 어, 일단 딴 방 돌고 올게요. 음. 아, 확실히 노멀이 뭔가 다른 것 같아요? 비슷하지 않아요? 으! 가면 갈수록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왜 하트를 먹네, 자기가 자동으로? 어허. 지금 일부러 못하는 척한다. <laughs> 아니거든요? 여러분, 이거 해보세요, 진짜. 이게 저한테는 지금 노멀 좋아. 뭐야, 쉽지 않아. 먹고 내려갈게요, 그냥. 음. 아, 열세 마리 죽일 때마다 반칸이 회복되는구나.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 어, 그럼 빨간 하트 많아도 문제 없겠다. 큰 그림 그리. <laughs> 그냥 그려보자. 빅픽처. 에? 아니 근데 여러분, 아, 잠깐, 아 진짜. 아. 오케이. 공포 게임 하면 근데 뭘 해야 되지? 와, 컨트롤 보세요. 컨트롤 좋아. 아이. 크게 돌리고, 오케이. 오, 나이스, 좋아. 몬스트럼? 몬스트럼 무슨 게임이지? 처음 들어보는데? 고전으로 화이트데이? 하, 화이트데이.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아이템 뭐지? 자, 일단은 저기, 어, 뭐 컨닝 페이퍼 여기 보겠습니다. 이거는 아이템이 뭐야? 한국어로 번역. 에피포라. 한 방향으로 사격하면 뚜껑에 도달할 때까지 사격률이 증가합니다. 음, 어, 이거 먹어봐야겠다. 좀비 나오는 게임. 어, 뭐야, 변화가 없네?
아, 공포게임 진짜 싫은데 근데. <laughs> 나이스. 도망치네. 어. 야, 도망치지 마라. 우, 우와! 우, 우. 아, 프레디의 피자 가게 뭔지 알아요 그거. 그 씨씨티비로 막 보면서 하는 거 아닌가 그거? 아, 이거 하면 할수록 지금 공속이 빨라지네 보니까. 왕방 나왔습니다. 왕방, 아, 왕방 일단 바로 가야겠다. 아! 오, 나이스. 아, 일단 악마방이 과연 맨. 아, 진짜 싫어하네. 제가 진짜 싫어해요 이거. 와, 아, 공속이 엄청 빠르, 엄청 빨라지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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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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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싫어하는 애들은 노멀에서 나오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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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공속, 공속. 아, 이거, 이거 아이템 좋다. 침 때리면 때릴수록 공속이 높아지는 거. 어, 아! 뭐 안 죽어 왜? 아, 저기요. 하드 모드를 더 잘하는 것 같다고? 아, 아. <laughs> 하드 모드 못하는 노멀. 여러분. 아, 자꾸 왜 피 증가만 늘어나지? 그래, 먹자. 먹어, 먹어, 먹어. 먹고. 하... 내가 하겠습니다. 노멀 맞아요, 노멀. <laughs> 아, 블라인드네 또. 아. 아, 아, 아직 선이 지금 안 익어서 그래, 안 익어서. 아, 진짜 뭐하냐 진짜. 아이씨. 아. 그리고 아이템이 지금 좋은 게 많이 안 나왔어요. 아예 안 나왔지, 좋은 게 지금. 이렇다 할 아이템이 나오질 않았어.
아니 왜 이렇게 안 맞냐 진짜? 아 진짜 씨. 노멀 모드 맞아 이거 지금? 노멀 모드 맞죠 지금? 하드 모드로 하고 있나 나 지금? 아니 <laughs> 왜 이렇게 안 죽어? <laughs> 원래 고등학교 수학, 수학 풀다 수, 초등학교 수학 풀면 못 헷갈리는 거 맞으면? 오, 오호, 못 먹어. 우! 우와, 씨. 오. 오케이. 후. 근데 약간 하, 노멀 모드라는 그런 뭐야, 어, 뭐야, 저 버섯이 있었네? 아니 진짜 씨. 아, 이거 노멀 모드 맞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무빙이 지금 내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게 노, 노, 노멀이 맞아? 아니 지금 오. 가자. 어. 일단 아이템이 좋은 게 너무 안 나왔다 진짜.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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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미안해 미안해. 어. 황금방도 안 나오고. 아 진짜. 아 아니 아, 아 아니 <laughs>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진짜. 네. 컨트롤 늘었다고요? 잠깐 뭐야? 아니 이거 하드 모드 맞아요? 잠깐만 왜 두 명이 나와? 아니 뭐 normal mode normal mode 아닌 것 같아. 아니 <laughs> 아니 이게 이게 노멀 모드라. 아니 잠깐만 <laughs> 하드 모드 같은데? 아니 여러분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아무리 봐도? 아니 아니 <laughs> 아이 야 폭탄이나 먹어라 이씨. 폭탄 먹어. 오케이 맞았다 씨. 아니 여러분, 아니 이게 진짜. 오 나이스. 와 진짜 폭탄 아니었어. 저 폭탄 많아가지고 제가 그나마 한 거지. 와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게다가 블라인드에다가 이게 뭐야. 어 damage up nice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너무하네. <laughs> 어려워진 거 맞죠 여러분? 너무 어려워졌어.
내 아이작 같이 가는 혼란이 느껴진다 진짜. 아니! 아니 그리고 원래 노멀 모드는 이렇게 변종들이 출현 많이 안 하는데 변종도 많이 나오고 말이야. 아. 일단 해보겠습니다. 계속. 맞아, 블라인드였지. 나이스! 어? 아이템 잘 나, 아이템이 좀 잘 나와주네 그래도. 요 빨간 장판 밟으면 피가 닳습니다. 어, 원이니까 뭐. 아! 그죠? 난이도 너무 어려워요 지금. 으. 하하. 아이작 업데이트한 거 확실? <laughs> 자, 일단 한번 가, 가볼게요. 자, 가자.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돌을 이렇게 많이 깔아. 아. 오씨.